일 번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국어 시간이 왔어요. 모두 즐겁죠? 네, 우렁차게 아주 세뇌된 다 하네요. 자, 두 번째 우리 이제 문학 파트로 넘어갔어요. 그렇죠. 문학의 문학의 네 가지 빛깔. 그중에서 우리 시, 소설 다 하고 네 번째 뭐가 나왔나요? 그렇죠. 우리 현정이가 크게 이야기해주고 있죠. 수필이 하나 남았어요. 그 수필의 제목이 뭐라고 적혀있죠? 한 그루 나무처럼. 네, 모두 잘 따라오고 있네요. 우리 오늘 이 한 그루 나무처럼 이 수필을 통해서 무엇을 할 거냐? 여기서 써볼까요? 무엇을 할 거냐? 우리 경험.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경험을 통해서 성찰한 것. 핵심이라고 적어볼까요? 을 통해서 글을 읽을 거예요. 이 한 그루 나무처럼 글을 읽을 거예요. 하고 여러분들이 십 분 쉬고 두 번째 시간에는 나의 경험! 이 나의 경험이 담긴 글을 실제로 써볼 겁니다. 모두 다 잘 이해했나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본격적으로 첫 번째 시간 글 읽기 시간부터 진행할게요. 자, 선생님이 미리 이 글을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다 읽어오라고 했어요. 모두 잘 읽어왔습니까? 네, 배시 웃고 있는 친구들이 많네요. 모두 잘 읽어왔어요. 자, 정리하는 시간으로 오 분 더 줄 테니까 오 분 동안 더 읽어보세요. 시작하세요. 음, 글을 읽을 때는 경험과 성찰을, 이 글쓴이가 어떤 경험을 해서 무엇을 깨달았는지를 위주로 보면 될 것 같아. 자, 우리 오 분 지났는데 시간 더 필요한 친구들 있나요? 네, 모두 잘 읽었다고 눈을 반짝여주고 있네요. 자, 그러면 우리 본격적으로 이 내용, 글쓴이가 어떤 경험을 했지? 이 경험을 통해서 무엇을 성찰하고 있지? 라는 것을 알기 전에 이러한 수필글, 정서와 음, 정서를 진솔하게 표현하는 글에서 진솔하게 표현, 밑에다 쓸게요. 진솔하게 표현하는 글. 이 글에서 여러분들이 주의할 점이 있어요. 글을 읽을 때도 그렇고 쓸 때도 그렇고. 자, 첫 번째는 자, 진솔하게 표현합니다. 아이고. 이 진솔하게 표현하면 우리 책에 뭐라고 적혀있죠? 그렇죠. 독자에게 즐거움 그리고 감동을 두 가지 다 줄 수 있다 라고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우리 활동지에 뭐라고 적혀있죠? 그렇죠. 우리 민기가 크게 이야기해주네요. 과장, 왜곡, 안 돼요. No. 자, 이 가, 과장과 왜곡을 하지 않으면 독자의 공감을 얻을 수 있다. 고 지금 민기가 선생님한테 크게 잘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자, 우리 지금 둘둘씩 앉아있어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그 짝과 같이 여기에 집중을 해서 어? 이 글쓴이가 이 한 그루의 나무처럼을 쓴 글쓴이가 진솔하게 표현을 해서 우리에게 즐거운 감동을 주는지 또 과장이나 왜곡은 하지 않았는지를 짝과 함께 이야기를 해보세요. 시간은 십오 분 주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세요. 음, 음. 여러분 지은이가 이 작품, 이 수필을 뭐에 집중해서 읽어야 돼요? 라고 물었는데 지금 뭐 나무가 어떻고 등산이 어떻고 이야기가 나와 있어요. 이 중에서 글쓴이가 경험을 통해서 무엇을 깨달아서 삶의 태도를 어떻게 드러내고 있는지를 중심으로 읽어주시면 됩니다. 어, 삶의 태도를 중심으로 읽어주세요. 글쓴이의 삶의 태도.
자, 약속한 십오 분이 모두 지났어요. 자, 우리 그러면 당당하게 내가 찾은 것을 발표하는 시간을 가질까요? 누가 먼저 발표를 해볼까요? 네, 삼 문음의 기아가 지금 손을 번쩍 들었는데 그럼 기아가 찾은 이 수필의 글쓴이의 삶의 태도는 어디에 드러나 있어요? 네, 자 여러분 우리 모두 기아가 얘기한 것처럼 칠 문단 한번 볼까요? 자, 칠 문단에 기아가 뭐라고 이야기했어요? 네, 모든 사물에 영혼이 깃들어 있다는 말을 이제 나는 믿는다. 그리고 기아가 이어서 뭐라고 이야기했죠? 구 문단의 상처를 여러분들 잘 알고 있지만 앞에 한번 써볼게요. 자, 삶의 태도가 칠 문단 그리고 구 문단에 드러나 있다. 자, 구 문단에 뭐라고 드러나 있죠? 음. 헐, 헐벗은 나무를 보면서 생각을 했대요. 상처를 받게 되면 얼마나 많은 원망의 시간을 보냈던가 라고 하면서 나무의 상처를 통해서 나의 경험, 내가 그동안 상처를 받게 된 경험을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기아가 잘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네, 모두 박수! 자, 그러면 우리 삶의 태도가 여기 곳곳에 드러나 있는데 한, 한 친구 더 발표해볼까요? 음, 서빈이가 지금 엉덩이를 들썩들썩거리고 있는데 서빈이가 일어나서 말해주세요. 그렇죠. 여러분, 서빈이는 지금 몇 문단을 찾았어요? 이거 약간 설명, 설명을 못했네. <laughs> 몇 문단을 찾았어요? 네. 자, 서빈이는 사 문단에서 두 번째 줄, 힘든 때일수록 한결같은 마음을 갖도록 노력해봐 라는 곳에서 어, 삶의 태도를 느꼈고 여기에서 서빈이는 감동을 받았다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자, 잘 찾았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지금 칠 문단, 구 문단, 사 문단에서 글쓴이의 삶의 태도, 감동을 느낀 부분을 잘 이야기했어요. 선생님이 추가로 느낀 점이 하나 더 있어요. 선생님은 십 문단을 볼래요. 자, 모두 십 문단 찾아주세요. 주목해주세요. 네, 선생님은 십 문단에서 이제는 한 그루 나무처럼 살고 싶다. 자기 자리에 굳건히 뿌리를 내리고 세월이 가져다주는 변화를 조용히 받아들이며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저는 여기서 음, 속마음은 변하지 말자. 굳건히 뿌리를 내리고 어떠한 변화, 어떠한 고난과 역경이 와도 기대고 쉴 수 있는 사람, 조용히 받아들이는 사람이 되고 싶다. 라는 이 글쓴이의 표현, 마음가짐에서 음, 선생님 좀 여기 공감을 느꼈어요. 선생님도 이런저런 슬픈 일, 기쁜 일 다 했을 때 감정 변화가 많았어요. 근데 어, 이 글쓴이처럼 결국에는 흔들리지 말고 굳건히 뿌리를 내리자라는 곳에서 어이구야 괜찮아요. 공감을 했기 때문에 선생님이 여기에서 글쓴이의 삶의 태도가 드러난다라고 느꼈습니다. 자, 모두 잘 했습니까? 네, 그러면 우리 십 분 쉬었다가 두 번째 활동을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활동에서는 여러분이 직접 작가가 되어보는 거예요. 우리도 작가가 되어서 독자들에게 감동과 즐거움을 줄 수 있어요. 이 작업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 분간 쉬세요. 네, 모두 십 분간 잘 쉬고 와서 얼굴에 생기가 돋네요. 자, 우리 두 번째 활동은 여기 오른편에 있죠. 여러분들이 직접 작가가 되어볼 거예요. 자, 활동지 제일 마지막 페이지로 넘겨보세요. 네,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글을 직접 써볼 건데 어떻게 할 거냐? 우리 앞 시간에 배웠던 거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죠? 어, 선생님이 하기 전에 여러분들 이야기해주세요. 네, 여러분 재성이가 지금 큰 소리로 이야기를 해줬어요. 여러분들 글을 쓸 때 진솔하게 표현할 수 있어야 돼요. 왜냐? 독자에게 즐거움, 감동을 줄 거예요. 이때 내 경험을 바탕으로 성찰한 내용이 들어가 있어야겠죠? 자, 안 써도 여러분들 알겠죠? 자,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어떻게 되죠? 아, 수성이가 지금 조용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수성이 정답이니까 다른 친구들 들을 수 있도록 한번 크게 다시 이야기해주세요. 그렇죠. 여러분들 수성이가 뭐라고 했죠? 과장 안 돼요. 왜곡 안 돼요. 왜냐? 과장과 왜곡이 없어요. 공감을 얻을 수 있어요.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 나의 경험을 과장, 왜곡 없이 글 쓰는 작업까지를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은 삼십 분 드릴게요. 시작하세요.
음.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글을 쓰기 전에 여러분들 조금 막막해 하는 것 같아서 선생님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줄게요. 자, 활동지 보면 여러분들의 글쓰기를 돕는 자료가 있어요. 자, 다들 보이시나요? 우리 자료 삼이라고 적힌 걸 같이 볼게요. 음, 이걸 참고해서 글을 쓰면 여러분들이 막연하게 글 쓴 거에 비해서 조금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우리 같이 진행을 해볼까요? 본격적으로 쓰기 앞서서. 자, 첫 번째 질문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보고 듣고 겪은 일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일 무엇이 있어요? 헉, 은우가 지금 뭔가 이야기 할 말이 있는 것 같은데 은우 일어나서 이야기해주세요. 그렇죠. 은우는 지금 친구들과 일요일에 모여서 과제한 것이 기억이 남는데요. 그러면 은우는 이 과제했을 때 생각, 느낌을 중심으로 글쓰기를 진행하면 되겠죠? 네, 잘했어요. 어, 선생님 두 번째 질문 해줄게요. 어, 최근에 여러분들이 본 책, 영화, 연극, 음악, 미술 이런 여러 가지 문학작품 중에서 나의 삶을 돌아보게 해준 거, 나의 삶을 다시 성찰하게 해준 게 무엇이 있어요? 무엇이 있어요? 어, 형성이가 지금 몸을 베베 꼬는 거 보니까 하고 싶은 말이 있는 것 같아요. 자, 형성이가 일어나서 발표해주세요. 아, 형성이는 지난 주말에 보헤미안 랩소디 영화를 봤대요. 이 영화를 통해서 아, 주인공 리더가 한계를 깨고 죽을 때까지 노래한 게 굉장히 하, 나도 이렇게 살아야겠다. 열심히 하고 싶은 것을 하고 살아야겠다라고 얘기를 했대요. 그러면 형성이는 어, 이 보헤미안 랩소디 영화를 볼 때 즐거움을 느꼈던 것, 감동을 느꼈던 것을 바탕으로 독자에게 전달하는 글쓰기를 해볼게요. 자, 선생님 마지막 질문 줄게요. 어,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살아온 글, 살아온 삶을 되돌아봤을 때 나에게 가장 의미 있었던 체험이나 사건 있는 거, 어, 나한테 이거는 의미가 있어 라고 생각되는 사건 있나요? 음, 동원이가 지금 선생님한테 뭔가 무한의 눈빛을 보내고 있는데 동원이가 일어나서 발표해주세요. 아, 여러분 박수. 동원이가 뭐라고 했어요? 동원이는 한 달에 한 번씩 보육원 봉사활동을 나간대요. 그래서 이 봉사활동을 통해서 아, 나와 비슷한 또래들이 이렇게 어, 후원받는 거에 감사하는 것을 보고 나도 가진 것에 감사하자라는 것을 느꼈대요. 그러면 동원이는 그때 느꼈던 감정을 바탕으로 어, 꾸며내지 말고 과장이나 왜곡하는 거 없이 솔직하게 진솔하게 표현하는 작업 글쓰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 친구의 사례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같이 글쓰기를 할 수 있겠죠? 네, 모두 우렁차게 대답을 잘해주었습니다. 시간은 다시 삼십 분을 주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세요. 음, 글쓰라 경험에서 얻은 생각이나 느낌이 진솔한지를 바탕으로 중심을 두고 글을 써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철수는 지금 이 글이 다른 사람에게도 공감되는 경험인가? 이것이 궁금하구나. 어, 일단 진솔하게 쓰다 보면 공감이 갈 거야. 자, 자, 여러분 삼십 분이 모두 지났어요. 시간 더 필요한 친구 있나요? 아, 네, 모두 시간이 충분했다고 고개를 끄덕끄덕 해주네요. 자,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나도 작가, 작가가 되어서 글을 썼어요. 우리 앞에 얘기했던 뭐 진솔하게 표현, 즐거움을 줄 거예요. 감동도 줄 거예요. 라고도 이야기를 했고, 과장 왜곡 안 할 거예요. 공감을 줄 거예요. 라고도 다 같이 우리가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그렇죠? 네. 자, 여러분. 그러면 우리 글을 짝과 서로 바꿔볼게요. 서로가 서로의 독자가 되어서 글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 글을 읽을 때는 여러분들이 평가를 해줘야 돼요. 선생님이 평가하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서로 평가를 할 거예요. 자, 어떤 평가를 할 거냐? 어떤 평가를 할 거냐? 우리 앞에 시간에 배웠던 내용들이 들어가면 되겠죠? 자, 선생님이 평가 기준을 이야기를 해줄게요. 자, 경험에서 생각이나 느낌을 얻었어요. 여러분 활동지 삼 페이지에도 나와 있어요. 생각이나 느낌을, 느낌을 얻었어요. 이것이 과연 진솔한가? 자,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읽어줄래요? 활동지에 있는 내용을? 그렇죠. 그래서 즐거움, 감동이 느껴지는가? 그리고 세 번째는 어떻게 되죠? 음, 그래. 공감이 갑니까? 이렇게 세 가지를 선생님이 제시를 해놨어요, 활동지에. 자, 여러분들 이 기준을 토대로 우리 짝의 글을 독자가 돼서 바꿔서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시간은 오 분 줄게요. 오 분이면 충분하겠죠? 아, 알겠어요. 십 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 분간 짝의 글을 읽고 평가해주세요. 네, 여러분. 시끌시끌한 거 보니까 모두 친구의 글에서 즐거움을 느꼈나 보네요. 자, 그러면 음, 우리의 짝의 글은 매우 완벽하다. 물론 모두가 완벽하겠지만 이것을 꼭 들려주고 싶어요 하고 하는 친구 있나요? 아, 서로서로 지금 옆에 친구의 글을 소개시켜주려고 경쟁적으로 손을 들고 있네요. 자, 그러면 우리 제일 먼저 손 들었던 은우가 한번 발표를 해주세요. 네, 여러분 은우의 글에서 어떤 느낌을 받았어요? 은우가 지금 주제가 뭐였어요? 친구들이랑 우리 조별 친구들이랑 일요일날 과제했을 때 느꼈던 점. 같이 과제했을 때 공동의 목표를 향해서 우리가 함께 고민하는 것에서 공동체 의식을 느꼈다라고 어른스러운 이야기를 해줬어요. 여기서 여러분 느낀 점을 이야기를 해주면 되겠죠? 네, 각자 잘 이야기했으리라 믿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와이고, 네, 수고하셨습니다.